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가수 최희준 씨는 천구백육십육 년에 하숙생이라는 제목으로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노래하셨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베드로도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너희가 나그네 같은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은 우리 인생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던 그 광야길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광야길 같은 인생길이라는 주제로 인생이 태어남을 의미하는 요람에서부터 시작해서 육체의 죽음을 의미하는 무덤이라는 과정을 경유하고 천국 또는 지옥을 포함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사는 삶까지를 일컫는 인생길을 광야길에 비유해서 우리의 그 인생길을 조명해, 조명해보고 잘 사는 인생을 살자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은혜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길이 광야길 같은데 왜 그런가? 사람 입장에서 더 중요한 내용은 뒤로 미루기로 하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스라엘이 가던 그 광야길도 그렇고 우리는 인생길도 마찬가지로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갈 수 있는 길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따라서 안 갈 수 없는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던 광야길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을 출애굽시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기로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시기적 차원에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보내주실 계획이 없으셨는데 그들이 부르짖는다고 어, 그들을 가나안으로 보내주시겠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방의 객이 돼가지고 사백 년 동안 그들을 섬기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 속에는 언젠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은 출애굽, 출애, 아, 아, 애굽에서 어, 죽은 요셉이 그것을 알고 죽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때 내 해골을 메고 가라고 유언도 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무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언제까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내버려 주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민수기 십사 장 사 절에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해도 그 백성들을 말씀드렸던 대로 애굽에서 죽게 할지언정 애굽으로 돌려보내지 아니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나안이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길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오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왔습니다. 안 살고 싶다고 안 살 수 있나요? 좋아도 살아야 되고 싫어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놈의 세상이 왜 그렇게 힘들고 고달픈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던 광야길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런 이 세상에 보내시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 고달픈 인생길을 가게 하시는가? 우리를 천국에 보내시고 거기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안 보내주셨으면 우리가 고달픈 인생길 안 살았겠지요. 그러나 그랬으면 천국에 가서 영생복락을 누릴 수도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어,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시는 이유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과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안 갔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창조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인생길 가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인생길을 가는 사람, 우리 입장에서 보면 더 중요한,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가게 하시는 그 길을 가면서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하시고 또 성경 말씀대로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서 따라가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가?
광야길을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이 힘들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모세를 원망하니까 그들을 광야에서 죽일지언정 애굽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행하게 종살이하며 살게 하실 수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도 뒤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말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도 안 믿고 성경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따라가면 하나님은 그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리십니다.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그러다가 늦게라도 따라오면 천국으로 인도하시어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해주시지만 끝까지 안 따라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형벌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고 안 따라오는 그들이 스스로 그 길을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 입장에서 보면 두 번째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잘 믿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인생길을 잘 따라 가시고 계시죠? 영생복락을 누리는 거기까지 끝까지 잘 따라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